하이젠알앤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현재 하이젠 알앤엠이 다시 한 번 더 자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기회를 꽉 붙잡으셔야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주주 여러분들이 마음고생이 심하셨을 거예요. 저희가 여기 구간을 돌파하고 안착하지 못하게 될 경우 이 실망 매물과 함께 추가적인 이탈이 나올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 33,800원과 그리고 그 아래로 30,800원까지 좀 흐름을 열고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구간이 중요한 이유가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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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고, 하지만 여기 여러 차례 시도를 하고 한번 돌파가 나왔는데 이 시세 자체가 버티지 못하고 가격 하방이 이루어졌던 구간입니다. 결국에 다시 한번 더 중요 지지 라인 도착을 하고 상단 라인 돌파를 시도했지만 결국에 가격 자체가 밀리면서 그 다음 중요 라인까지 가격이 도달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 그 기회가 다시 한 번 더 다가왔다. 지금 자리가 너무 좋고 다시 여기서 함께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 함께 세력들과 모아갈 예정인데 이런 기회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모아가자, 그리고 매도하고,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도 세력들이 매집 신호를 보냈는데 저는 여기서 가격 자체가 지지가 나오고 확실하게 거래량이 컨펌이 되면서 돌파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함께 매수하자. 하지만 컨펌이 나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적인 눌림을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여기서도 우리가 함께 수익을 챙겼죠. 하지만 아쉬웠던 게 상한가를 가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이 차익 매물로 밀리면서 많은 주주분들이 속상함이 남았다라는 겁니다. 저에게도 연락이 한번 왔었는데요. 아, 여기 구간에서 욕심을 내다가 결국에 매도를 못하고 끌고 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더 평단 관리와 그리고 신규 진입자 분들은 저와 함께 기회를 만들면 되는 구간이니까 여러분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함께 끌고 나가면 되니까 이제라도 이 하이젠알앤엠 주주분들이라면 제 영상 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그릴 수가 있는데 제가 첫 번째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시나리오, 여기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과거에 지속적으로 지지받던 구간이죠. 그러면 이 지지받던 구간이 이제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여기 구간 확실하게 돌파할 수 있는지 흐름을 체크하고 돌파가 나오면 우리가 상단 라인까지 함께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때는 추가적인 매물 소화와 세력들이 또 매집을 진행할 예정인데 이때 함께 신고가 부근까지 끌고 나갈 예정에 있고, 만약에 여기서 돌파가 나오지 못하게 되면 한 차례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한 차례 눌림이 나왔을 때 여기서 한번 매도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하단 가격에서 다시 한번 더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중요 라인 돌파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 함께 더 끌고 나가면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첫 번째는 바로 돌파가 나오느냐 아니면 돌파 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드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을 만드는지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전략을 짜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 대한조선, 풀무원, 한국화장품, HJ중공업 등 다양한 종목들 우리가 타점을 노리면서 세력들이 현재 가격 자체를 끌어올린 것을 판단하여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브리핑 하고 싶은 분들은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고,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 중국이 정말 기술력이 뛰어납니다. 이거는 인정할 거 해야 돼요. 보시면 전 세계 로봇 특허 출원의 3분의 1을 차지한다라는 건데 11년 연속 최대 제조 국가라는 겁니다. 현재 이 드론 로봇 정말 무시하게 성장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여기서 더 크게 끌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테마성이 좀 붙겠죠. 이제 실질적인 가치보다는 이 테마성이 저는 한 번 더 붙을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이 로봇에 대한 컨퍼런스가 8일부터 12일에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슈에 따라 현재 이 로봇 순환매가 한 번 더 비춰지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흐름도 재료도 함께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지금 또 자리가 좋은 건 이 로보티즈도 자리가 정말 좋습니다. 이 로보티즈도 추세 자체 어떻게 되죠? 장기 추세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고 이탈 나오지 않고 계속 거래량 붙으면서 이렇게 가격 지켜주고 끌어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채널을 볼 수가 있겠죠. 현재 이 상단으로 갈 자리 그리고 여기 구간의 매물 라인을 우리가 함께 눈여겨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이 로보티즈도 기회가 많이 열렸다. 하지만 제가 이 타점 같은 경우 확실하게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 우리가 정확한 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공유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무료 타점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슬럼프가 와서 잠시 유튜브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는데요. 저는 앞으로 구독자 5천을 넘어 10만을 향해 달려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정의 초기 구독자가 되어 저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또 문자 브리핑을 받아가시면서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십니다. 저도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 투자에 있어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우리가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이 왔을 때 이 기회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면서 이 투자 자체를 즐기고 싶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 신뢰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 신뢰 제가 꾸준히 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부터 쌓아드릴 테니까 이 무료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저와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23.9%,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41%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11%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5%에서 8% 수익을 먹어봐요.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 우리가 이 30%에서 40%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5%에서 이 10%만 먹어봐요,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어떻게 됐죠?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이 우리기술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현재 차트는 제가 7월 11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7월 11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2456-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